2024년도 제35회 대한수학회에 참석한 임주연 학생의 글을 바탕으로 학회 참석의 중요성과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장점에 대해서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대한수학회 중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2022 개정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대학 교육을 위한 중등수학의 실제와 비전이라는 주제로 2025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과 2028년 대학 입시 개편이 쟁점이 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대학에서의 수학교육이 어떻게 설계되고 운영되어야 할지에 대하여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나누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먼저 대한수학회는 어떤 것을 연구하는 학회인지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학회에 참가했을 때에 얻을 수 있는 장점에 대해 알려드리고 이번 심포지엄에서 가장 중요시한 AI를 활용한 수학교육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회를 참가한 후 제가 느꼈던 수학교육의 방향입니다. 대한수학회는 순수수학, 응용수학 및 수학교육과 아울러 과학의 여러 부문과 협력하여 학술문화의 발전에 기여하고 이로써 수학 연구에 기여하며 수학 참여 인구의 확대와 수학교육의 진흥에 기여하는 학회입니다. 다음으로 학회에 참가했을 때의 장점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학회에 참가하면 수학뿐만 아니라 수학교육, 특히 AI 융합교육을 포함한 최신 연구와 교육 트렌드를 학회를 통해 접하여 전문 지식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수학 수업을 더욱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트워크 기회입니다. 학회에는 전국의 다양한 수학 연구자들이 모이는 장소입니다. 수학 연구자와 교육자, 현직 교사, IT 기업 연구진, 출판사 등 다양한 수학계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로 탐색 및 연구 주제의 확장입니다. 학회를 통해 수학과 AI 등 다양한 분야와의 연구 결과와 교육 사례를 접함으로써 진로와 연구에 대한 방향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학회 중 교육 심포지엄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졌던 주제 중 하나인 AI를 활용한 수학 교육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AI 시대인 현재 수학 교육은 개인화된 학습 경험과 문제 해결 능력 향상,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AI 기술을 활용하여 혁신적인 교육 자료를 개발하고 교사와 학생 간의 협업을 증진시켜 미래 사회에 필요한 핵심 역량을 갖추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회에 참석 후에는 현재 사회에서 원하는 수학 교육 및 대학에서의 수학 교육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찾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AI 시대에서 수학 교육을 어떻게 적절히 활용해야 할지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었습니다. 학회 참석을 통해 함께 더 나은 수학 교육을 만들 수 있는 수학 교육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은 인천대학교 수학교육과 커리어 프로그램으로서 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